아무도 없구만. 아침에 먹어볼까? <laughs> C H A E 채. 내 거. 내 시리얼. 아침 먹으려면 지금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한 1시간 있으면은 여기 사람들 다 와서 먹거든요, 외국인들. 그럼 전 또 자발적 아싸가 되기 때문에 방에 그냥 박혀서 핸드폰을 하고 있다가 아니면 더 자다가 그 우리들 밥 다 먹으면 혼자 기어 나와서 먹습니다. 지금 먹어야 돼. Good morning, 크리스티나.
안녕. 안녕.
안녕.
안.
어, 예. <laughs> 프랑스 친구인데 제가 어제 한국말을 가르쳤습니다. 이 한글의 위대함을 멀리 널리 알리기 위해 먼, 먼 타지에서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혓바닥 아직 풀리지도 않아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아실까? 집나간개구리 앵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전 영상 보트 투어를 다녀와서 거의 몸살이 났어요. <laughs> 온몸에 근육통이 생겼고 특히 여기 뒷목이랑 이런 곳에 막 엄청 그 뻐근함이 심해서 어제 하루는 그냥 숙소에서 계속 박혀서 골골댔습니다. 근데 여기 숙소에서 거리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또 작은 마을이 있는데 거기에 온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또 그 온천을 찾으러 갑니다. 좀 외국인들한테는 또 생소한 곳이다 보니까 정보가 또 별로 없습니다. 일단 그냥 가야 합니다. 가서 뭐 닫혀 있을 수도 있고 오늘 모르겠어요. 어떻게 돼 있을지. 버스를 한 세 번 정도 갈아타서 가야 하기 때문에 또 열심히 또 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여행 함께 하시죠. Let's go. 아! 아! Bonjour.
안녕.
아, <laughs> 이 친구는 프랑스 친구고 크리스티나. Your name? 크리스티나. 야, 크리스티나입니다. 여기서 같이 여행 가는 건 아니고요. 시내 간대요. 또 각자의 여행지가 있기 때문에 시내까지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파리 산대요. 파리. 에펠탑 앞에. 좋겠다. 씨. 아. Hello. Go to 페티예? Yeah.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잘 가시고. 입구까지는 알려주고 가야겠다. So where are you going?
Ah, okay, okay.
Okay, okay. Christina, Christina, I, I have to go. Yeah, and uh, see you. See you is a hostel. Bye bye. 어, 달얀.
Dalyan bu araba. Ortaca.
오, 오르타자 and the change bus.
Change, change Dalyan.
Yeah, yeah. Thank you. 여기서 한 거의 한 사십 킬로미터는 가야 되니까 온천 한번 하러 가겠다고. 얘 지금 뭐 하는 건가 싶다. 엄청 오래 가네. 호이! 어, 좋은 것 같아. 달얀. 이거 맞겠지? 달얀? 달얀. 오케이. 뭐 한 삼십 분 들어가야 되나? 그리고 또 갈아타서 또 타야 돼요. 헷. 사람들이 다 내리면 호이! 나도 따라 내린다. 내리자마자 빵이 나를 맞이하네. 하나 먹을까? 빵 하나 먹고 갈게요. Oh yes. This one please. Hello. fifty? Yes. 아, 이분들한테 그리고 여기 어떻게 가냐고 한번 물어봐야겠다. How can I go to there?
Kaplıca, Sultaniye Kaplıcaları.
Yeah.
Do you have car?
No, no. No car. No. No bus?
On the boat, yeah.
Yeah. Only walk and the boat?
Boat, on the boat.
아, 보트 타면은 들어갈 수도 있구나, 그 안에까지. 이 마을이잖아요, 여기가 또. 근데 여기서도 또 한참 좀 들어가야 돼요, 안쪽으로. 근데 여기서는 버스가 없다고 보트를 타고 들어가야 한다네. 빡세다. 맛있다. 개맛있다. 이 마을은 강이 바로 이렇게 있어요. 보트가 굉장히 발달이 되고, 저기 보이시면 이렇게 막 돌산도 있잖아요. 이 강이 바다로 바로 이어져요, 가면은. 여기는 이렇게 보트 투어를 하는 그런 또 관광 소도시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강에 다리가 없냐? 와, 어떻게 건너가는 거야 여기 강을? Hello? Excuse me?
Yes.
Yeah.
Sul- Sultaniye.
Oh yeah, it's a hot spa. Uh, how can I go to there? And work, work and uh, no work?
No, no, no. Ya bus, ya bus ya bot.
How much price? Yeah.
Ya Sultaniye. Nerede o?
Hmm?
Göremeyim ben.
Huh?
six hundred lira.
six hundred lira?
Go come back.
Oh no, <laughs> no, no, no. It's too expensive. Yeah. Only boat?
Yes.
Only about this bicycle.
Bicycle.
Take, take it.
Where can I uh, bo-, bo-, borrow bicycle?
Because
Bicycle in the here village in the behind here.
Oh, yeah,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Teşekkür ederim. 와, 보트 하나 타려면 뭐 오백 리라? 도랏? 도랏맨? 자전거를 빌려볼게. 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laughs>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아, 나 진짜. 자전거 빌려. Hello, merhaba. I wanna rent a bicycle. How much price?
fifty lira.
fifty lira.
Sultaniye, you, you professional bicycle.
Yeah, Sultan. Yeah, no?
Long, long.
Why? Wrong.
You have to use the ferry first.
Yep.
Ferry get across the river, and then the right side keep go to Sultani.
Uh-huh. Oh, okay, okay, okay. Oh, okay, okay. Uh, can I use bike and go to there?
Yes. Yes, but it's not easy.
Possible? 어,
You can go, but not easy.
일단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일단 가. 아, 여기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해주네. 이제 저기로 건너가서 와, 한참을 내달려야 돼. 한참을. 허, 불법 지금 밀항하는 것 같아. <laughs> 얼핏 보면 뭐 아마존강 같아. 바이바이. 열심히 이거 페달왕 해야 돼. 페달왕. Let's go! Let's go! 야, 의도치 않은 또 자전거 여행이 또 됐네. 제가 숙소 쓰-, 쓰고 있던 도시보다도 훨씬 더 작고 훨씬 더 시골스러운 시골에 온 거라 또 새롭습니다. 감흥이. 하체 약간 오늘 하체하는 날이네. 어, 하체 터지겠는데? <laughs> 방금 맵을 봤는데 걸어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예요. <laughs> 아, 뭐 어때? 가는 거지. 이것이 여행이지. 가자, 가자, 가자고. Merhaba. <laughs> 오케이, 화이팅. 아이씨, 통무다, 통무. 나와 같은 천일염 여행자 보니까 또 오셨구만 여기. 여러분, 제가 지금 진짜 대단한 걸 찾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멈춰 섰습니다. 아, 쩔어서 들어가는 거 봐. 알았어, 알았어.
아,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터틀. 할 수 있어. 힘내. 뒤에서 압박을 줘야 가는구나, 얘가. 그렇지. 어. 잘가. 겁나 빨라, 터틀. 아, 거북이랑 놀기 겁나 힘들어. 아, 또 온천 let's go. 아, 또 언덕이야. 아, 오늘 뭐 그 영상 시작할 때 온천 가서 푹 쉰다고 약간 힐링 영상 찍는 거 아니었어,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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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구만 길에. 아, 다 차 가져오고 여기는. I I wanna use hot spa and swimming and the shower. Uh, where can I buy pay? Yours? Okay, your owner? Okay. ten lira? Oh, yes. 이곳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엄청 크죠? 바다가 아니라 저수지입니다. 호수 같은 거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돔 형태 안에 있는 곳이 온천입니다. 아, 이런 보트를 타고 아까 그 마을에서 오는 거예요. 저쪽에서 이렇게. 근데 저는 이 산길로 이렇게 온 거죠. 자전거 타고. 어, 엄청 깨끗하다. 이것도 들어가, 여기도 들어가 되는구나. 그리고 여기 한번 안에 살짝 살짝 볼게요. 지금 맛보기로. 아하, 이야, 진짜 신기하게 돼 있다. 와, 어떻게 이렇게 놨지? 계란 노른자 냄새가 엄청나요. 아, 저기 있다. 사실 내가 이것 때문에 왔어요, 여기. 바로 이거. 너무 재밌겠다. 와. 와.
Bir dakika ben bir şey güzel fotoğraf.
와. 으, 느낌, 씨. 와, 느낌 미쳤어. 엄청 뜨거워요. 어. 엄청 뜨거워. 우와! 뭐야 이거? 어, 다리 빠진 거 보여? 우와, 우와, 우와.
Tamam.
아, 이게 왜 웃냐면 지금
Çek çek istediğin kadar.
진흙이 진짜 여기까지요, 진짜.
O yakmaya başladı bu ha.
봐봐.
<laughs> Çok iyi.
Konnichiwa, bitches.
아, no, I'm not Japanese.
<laughs> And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Ah, you're Korean. Man, um, you know my Asian is quite bad, so I can't like differ which which.
Yeah, Korea. <laughs> I know, I know.
<laughs>
I look like Japanese. I know.
You, I, is there like an optical difference between Japanese and South Korean people?
<laughs>
Yeah, do they look a lot of, much different?
Yeah, yeah, yeah. No, not many difference. Many same.
Okay, okay, so please forgive me.
Yeah, I know. I know, I know.
<laughs> How do you say hello, hello.
I...
in, in South Korean?
Oh, yeah. 안녕.
안녕. Yes.
안녕, bitches.
우씨.
Kararmaz şey yap. Yu- Yukarıdan aşağıya çek.
너무 좋아 이거.
Kameraya bas. Bak Loli. Gel.
Yeah, you have to do this.
Mm-hmm.
Look, get up. Okay, right? And then just like.
I try.
Go ahead.
I try.
Check.
Ah, I'm so happy. Ah, very nice.
Çek. Sen çek yavrum. O ben onu düzeltirim. Yukarıdan indir şimdi. Yukarıdan indir.
아, 이제 씻고 말을 너무 너무 안 했어 지금까지. 한 삼십 분 안 하니까 <laughs> 말을 아, 혓바닥에 가시가 돋을 것 같네. 이거를 씻어 내야 되거든요, 온천을 들어가려면. 근데 여기 사람들이 들어가서 씻더라고.
Sesini bile kaydedebiliyorsunuz değil mi? Şey yani çevirisi de oluyor biliyorsunuz. Evet.
아, 이제 온천하러 갈래. 추워 추워. 이제 들어갈래. 일단은 여기가 이게 바닷물만큼 짜요. 엄청 신기하네. 원래 온천물은 안 짜거든? 아닌가? 원래 짜나? 아, 지금 생각해봤는데 전 세계에 있는 온천이랑 온천은 다 찾아가 보고 싶은 마음이야. 다 씻고 이제 마무리를 하니까 해도 뜨고 날이 되게 좋네요. 처음에 첫 영상을 찍을 때 아, 오늘은 힐링 여행을 할 거야 라고 했지만 또 의도치 않게 고생하는 여행이 돼버렸어요. 근데 사실 제가 추구하는 여행이 이런 거거든요. 예상치 못한 어떤 돌발적인 상황에 있어서 그것 자체를 즐기는 거. 저는 그런 여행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도 너무너무 완벽한 여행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다음에 봐요. 아, 아 맞다. 아, 자전거 타고 어떻게 갔다 와.